부교역자 때 찬양 인도를 이제 앞에서 하면 담임 목사님의 설교 내용, 찬양 콘티 이런 게 맞아 떨어지면 혼자 은혜 받아요. 아무도 몰라요. <laughs> 혼자 은혜 받고, 장로님들도 그런 얘기를 하셔요. 기도 준비해서 나오셨는데 이제 목사님 설교랑 뭐가 맞거나 성가대 지휘자 하시는 분들도 맞거나 그러면 본인만 은혜를 받거든요. 저는 설교를 써 내려가면서 이런저런 생각 고민을 하다가 오늘 이장원 사님의 간증의 시간을 또 들으면서 저는 그래도 둘이 맞아서 같이 성령의 인도하심이 있구나 하면서 감사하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예배 자리에 나오신 사랑하는 갈릴리교회 모든 성도님들을 축복하고요. 사랑합니다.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지난주만 해도 이 자리가 빨리 지나갔으면 좋겠다 했었던 자리인데요. 한 주가 지나갔어요. 이제 서로 이럴 수도 없고 저럴 수도 없는 사이가 됐습니다. <laughs> 축하드립니다. <laughs> 양주 갈릴리교회 6월을 보내면서요. 새소리가 정말 예술이에요. 새벽에 기도하고 있으면 이런 고민을 합니다. CD에서 노랫소리에 새소리가 같이 나오나? 네, 음악, 찬양에 새소리가 같이 나오는 음악들이 있거든요. 그런 음악이었나? 라고 했는데 가만 듣고 보면 밖에서만 들리는 거죠. 새를 보러 이렇게 가면 새는 없어요. 소리만 그렇게 우리들에게 선물로 주는 것 같습니다. 새는 그렇고요. 나비도 참 많아요. 교회 주차장에 나비가 막 날아다닙니다. 아내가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쟤는 여기가 편한가 봐. 우리가 무섭지 않은가 봐. 이러면서 그렇게 나비를 보고 새소리를 들으면서 6월을 지내고 있습니다. 나비 이야기를 하고 나니까 예전에 누에고치에 대한 이야기가 생각이 났습니다. 나비가 나비가 되기 위해서는 누에고치에서 나와야 되잖아요. 나비는 먼저 누에 끝에 정말 작은 바늘구멍으로 자신의 몸을 밀어 나온다라고 합니다. 꼬박 하루를 싸워서 그 누에고치에서 나와야 나비가 나비가 됩니다. 그런데 착한 누군가가 그 누에고치에서 나오는 그 나비를 보고 누에고치 입구를 조금 열어준다면 나비는 시원하게 편하게 나오겠죠. 그런데 그 나비는, 그렇게 편하게 나온 나비는 오래 살지 못하고 죽는다라고 합니다.
자, 그 이유는 무엇이냐면 누에고치 그 작은 구멍으로 나비가 나오면서 그 누에고치의 외벽에 있는 기름기 같은 것들이 나비 날개에다 발라지게 됩니다. 코팅을 하는 그러한 느낌을 주는 거죠. 그리고 힘들게 힘들게 나오면서 근력도 단단해지고, 그렇게 해서 나비는 튼튼하게 고난 가운데 태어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나온 나비는 살아나고요, 알도 낳고 자기의 생을 살아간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꼭 편한 것만이 능사는 아닌 것 같습니다. 혹시 고난 가운데 계신다면, 고난을 통과하고 계신다면 그 과정은 반드시 있어야 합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창조의 이치이며 그 고난의 과정을 통해서 우리 또한 완성되어 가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속에 하나님의 섭리가 있고요. 그분의 사랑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분의 축복과 인도하심이 있기 때문입니다. 심리학자들은 인간으로 살아가는데 필요한 절대 조건, 절대 조건이요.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이 아니고 절대 조건 세 가지를 이야기하는데요. 첫 번째로는 삶의 의미가 필요하다입니다. 의미가 있어야 된다. 두 번째로는 안전성, 안정을 가져야 된다라는 거죠. 평안함. 그리고 세 번째로 소속이 필요하다라고 합니다. 나의 소속감. 자, 첫 번째로 그럼 삶의 의미가 필요하는데요. 나의 존재의 의미가 꼭 필요한 것이죠. 내가 왜 있어야 하는가? 내가 왜 있어야 하는가? 어떻게 보면 우리는 이 존재의 의미 때문에 많은 시련들을 겪고 살아가죠. 아니죠. 우리는 존재의 의미를 깨닫기 위해서 시련을 겪게 되는 것입니다. 이해하셨죠? 자, 두 번째로는 안정성이 필요합니다. 안정성. 일생을 안전을 위해서 살아갑니다. 안전을 위해서 돈도 벌고요. 그리고 안전한 집, 안전한 차, 안전한 교육, 그리고 안전을 위한 정치. 정치 잘못하면 전쟁이 일어나죠. 정치를 잘못하면 이웃 간의 싸움도 일어나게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안전을 찾기 위해서 평생 수고하고 노력하는 게 바로 우리 인간이라는 것입니다. 얼마 전에 브라질 대표팀이 우리나라에 와서 축구 시합을 했습니다. 그런데 솔직히 축구에 대한 이야기보다 이들이 우리나라에 와서 관광하고 간 게 더 유명해졌다라고 해요.
와서 남산 갔다 그러고요, 에버랜드 갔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저녁에 자기네들끼리 돌아다니면서요, 너무 좋다고 대한민국. 왜냐하면 브라질이라는 나라는 해만 지면 어디서든지 범죄가 일어날 수 있는 곳이기 때문이죠. 브라질 대표팀의 고액을 받는 선수들은 그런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나 한국 와서 살고 싶어. 안전하니까요. 세계에서 그렇게 유명한 선수들조차도 안전을 찾고 있습니다. 경호원 없이 다닐 수 있는 길, 젊은 남녀가 편하게 다닐 수 있는 이 안전, 한국이 너무 좋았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세 번째로 필요한 건 소속감입니다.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는 소속이 들어있죠. 가정, 친구, 직장, 교회. 내가 속한 무리들이 내 소속이 됩니다. 내가 어디에 속해 있냐가 또한 내 삶의 의미를 이야기하죠. 그 소속이 나를 안전하게 지켜주기도 합니다. 그 소속이 나의 삶의 의미가 되기도 합니다. 그 소속이 바로 나를 나타내기도 하죠. 자, 소속의 이야기 가운데 가정에 대한 이야기가 나왔는데요. 가정에 소속된 이들, 즉 결혼이죠. 장수에 대한 기사를 언제 본 적이 있었는데, 우리 장수하기 위해서는 뭐 소식하고 많이 움직여야 되고 막 이렇잖아요. 근데 그 중에 의외의 단어가 있었습니다. 결혼. 장수의 비결 가운데 결혼이 있었어요. 태준 선생님 왜 웃어요? <laughs> 너무 밝게 웃어서. <laughs> 자, 그런데 재밌는 건 남자는 7년을 더 산대요. 여자는 3년 더 산대요. 더 사는 건 좋은데 왜 4년의 차이가 있을까요? 이곳에 계신 남편분들은 4년을 빚진 인생을 살고 계십니다. 오늘 가정으로 돌아가셔서요, 그 빚진 4년을 가지고 평안한 주일 오후를 아내에게 만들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laughs> 남자 목소리는 하나도 안 들리네요. 자, 그렇게 인간의 삶은 세 가지의 절대 조건이 있다라는 것이죠. 삶의 의미가 있어야 되고요. 안정성이 있어야 된다. 그리고 소속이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럼 신앙인으로서의 세 가지 절대 조건, 이 동일한 주제를 가지고 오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말씀에 우리의 영을 깨워 나에게 이야기하시는 성령의 음성을 듣는 귀한 시간, 복된 시간 되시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 신앙인으로서의 삶의 의미, 이스라엘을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430년 동안 노예로 살아왔습니다. 자녀를 낳아도 그들은 노예입니다. 본질상 노예입니다. 죽을 때도 그들은 노예입니다. 그런 노예에게 어떤 삶의 의미가 있을까요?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그 의미를 부여해 주십니다. 그 의미는 하나님께서 큰 기적으로 그들을 구원해 주시겠다라는 사실이죠. 노예된 삶의 의미는 구원을 통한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입니다. 이때 우리가 기억해야 할 문제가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구원을 얻게 되는 때, 동일한 시기에 그렇다면 애굽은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 애굽은 심판의 날이 다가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심판과 구원은 함께 이루어진다라는 사실이죠. 우리는 그런 기도하죠. 하나님 언제 오시겠습니까? 구원을 속히 우리에게 심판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만나 주시옵소서, 이런 기도나 생각들 종종 하시죠. 하지만 구원의 길을 갈 때 누군가는 심판의 길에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기다려 주시죠. 우리 가족 중에 떠난 이들 가운데, 우리 권사님 아까 이야기하셨던 떠났던 세월, 그 길 잃었던 자녀가 다시 돌아오는, 그 탕자가 돌아오는 그 시간, 그 시간을 하나님은 기다리십니다. 그런데 그냥 기다리시는 게 아니고요. 세상에서 여러 가지 일들, 사건들 가운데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그렇게 기다려 주십니다. 그것이 바로 하늘의 비밀이고, 오늘 그 하늘의 비밀을 이스라엘 역사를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과의 관계를 맺으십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삶의 의미를 허락하시는데요. 내가 너희를 구원하였다. 너희들 그것을 기억하라 입니다. 너희가 종이었던 사실을 기억해야 된다. 큰 기적으로 10가지 재앙을 너희들 보았지? 홍해가 갈라지는 거 보았지? 구름기둥과 불기둥 보았지? 내가 그렇게 너희들을 구원했단다. 잃지 말고 기억해라 입니다. 그것을 잃어버리는 순간 불평이 나옵니다. 그것을 잃어버리는 순간 원망이 생깁니다. 미움이 생깁니다. 그 결과 하나님의 진노를 사게 됩니다. 사랑하는 갈릴리교회 성도님들, 여러분들의 삶의 의미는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무엇을 기억하기를 원하십니까? 우리가 무엇을 잊었을 때 우리의 입에서 불평과 불만이 흘러나올까요? 그리스도 안에서 삶의 의미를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세상의 어떤 사건이나 환경 속에서 종으로 살았던 우리들, 무언가에 얽매여 살았던 우리들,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를 다시 한번 인도해 주십니다. 그 사실을 기억할 때 신앙인으로서의 삶의 의미를 잃지 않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로 안정입니다. 신앙인으로서의 안정. 오늘 본문에서 그리고 신명기 32장 10절에서 12절에 보면 모세의 마지막 설교가 나오는데요. 그때 동일하게 나오는 이야기가 바로 독수리의 이야기입니다. 오늘 독수리의 이야기를 좀 길게 이야기를 할 거예요. 독수리 이야기를 그렇게 많이 하고 많이 우리는 묵상했지만 하나님 주시는 독수리의 의미가 있어서 그 의미를 나누고자 합니다. 독수리는 새 중의 왕입니다. 그 독수리는 안전을 위해서 엄청난 자녀 교육을 시킵니다. 독수리는 힘이 세고 위험이 있습니다. 독수리는 날개를 쫙 펴고 자유롭게 그러면서 당당하게 하늘을 지배하는데요. 자유와 용맹의 아이콘 독수리입니다. 독수리는 쉽게 누구도 건드릴 수가 없습니다. 그 이유는 높은 산, 벼랑 끝에다가 집을 짓습니다. 집을 조그맣게 짓는 게 아니고요. 2, 3m 정도의 집을 짓습니다. 집을 누가 이사해 갈 수도 없을 정도로 2톤이 넘는 어마어마하게 무거운 집을 짓고 살아갑니다. 그곳에 알을 낳고 그곳에서 새끼를 키웁니다. 독수리는 하늘에서 지상으로 내려오면서 사냥할 때 180km의 속도로 내려온다라고 합니다. 180km로 우리 젊은 집사님들 달려보셨나요? 저는 한 번도 못 밟아봤어요. 무서워서. 180km. 그렇게 세게 날아온다고 합니다. 앞에 유리가 있는 것도 아닌데 눈에 얼마나 바람이 많이 들어올까요? 그렇게 내려와서 사냥을 하고요. 하늘에서는 반경 90km를 자신의 영역으로 관리한다라고 합니다. 90km 안에 있는 일들을 다 보는 거죠. 그리고 180km로 내려와서 사냥을 합니다. 그게 바로 독수리입니다. 그렇게 넓은 영토와 빠른 사냥을 위해서 혹독한 훈련이 필요한데요. 그래서 독수리는 자신의 새끼를 혹독하게 훈련시킵니다. 어미 독수리는 자녀가 날개짓을 할 때 그 높은 곳에서 어떻게 해요? 발로 밀어버리죠. 툭.
저도 단어를 새끼라고 써놨는데 신경 쓰이네요. 여기서 하려다 보니까 <laughs> 자녀라고 하겠습니다. 그 어린 독수리가 한 번도 날아보지 못했는데 그 연약한 날개로 살아보려고 날개짓을 합니다. 그러다 땅에 거의 떨어질 때쯤 어미 독수리는 그 어린 독수리를 낚아챕니다. 그리고 그 어린 독수리를 자기의 날개 위에 올려놓고 다시 올라가죠. 그리고 무엇을 할까요? 다시 떨어뜨립니다. 그렇게 계속해서 비행 훈련을 시키죠. 어린 독수리가 어미가 밀어서 땅으로 떨어질 때 무슨 생각을 할까요? 내가 날기만 해봐라. 내 다리에 힘만 생겨봐라. 이러면서 떨어졌겠죠. 그렇게 나는 방법을 배웁니다. 독수리의 힘과 능력은 비행에 있기 때문입니다. 때로는 하루 종일 하늘에 있어야 됩니다. 90km라는 넓은 반경에 자신의 세력을 지키기 위해서 그 하늘에서 하루 종일 서 있어야 됩니다. 불어오는 바람에 그 기류에 날개를 맡기고 몸을 맡기고 비행할 줄 알아야 합니다. 그 거센 바람에 몸을 맡기기 위해서 훈련이 필요했던 거죠. 독수리의 뛰어난 비행 능력을 위해서 어미 독수리는 그 어린 독수리를 훈련시킵니다. 그리고 강하게 만들어냅니다. 엄청난 비행 기술을 배우지요. 뛰어난 사냥 능력을 배웁니다. 이제 그 어린 독수리는 안전해집니다. 안전해집니다. 결국 독수리의 고통을 통해서 안전함을 찾게 되는 것이죠. 고통은 필수 조건입니다. 적절한 고난과 어려움이 독수리를 단단하게 만들어 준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미 독수리는 땅으로 떨어지는 어린 독수리를 지켜봅니다. 누구보다도 그 자녀의 능력과 형편을 어미 독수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할 수 있어. 너 할 수 있어. 그래서 그를 지켜봅니다. 절대로 버린 게 아니죠. 우리에게 다가오는 고난과 역경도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버리신 게 아니고요. 지켜보십니다. 누구보다도 우리의 형편을 잘 아십니다. 누구보다도 우리의 수준을 잘 아십니다. 그래서 훈련시켜 주십니다. 우리나라의 역사 가운데에서도 우리 개개인의 사건 속에서도 우리가 견디어낼 수 있는 수준까지 우리를 지켜봐 주십니다. 그리고 그 큰 날개로 우리를 다시 낚아채 주시고요. 높은 곳으로 올려 주십니다.
하나님은 이론적으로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율법을 가지고 기계적인 순종을 원하시는 게 아니고요. 절절하게 우리를 지켜보시며 우리로 깨닫게 해주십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교육법입니다. 그 사실을 독수리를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것이죠. 반경 90km를 바라볼 수 있도록, 180km의 속도로 날아올 수 있도록, 벼랑 끝에 2톤의 집을 지을 수 있도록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것입니다. 그것이 어린 독수리에게 안전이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안전이기 때문입니다. 지금 하나님은 우리에게 안전을 위한 훈련의 시간을 허락하십니다. 그 안전은 구원이며 장차올 심판의 날이 됩니다. 하나님 앞에 오는 것 어렵죠. 시간을 맞춰서 오는 것 아침마다 힘이 듭니다. 와서 예배를 드리는 것 어렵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기다리는 것 새벽에 나오고 예배가 점점 늘어서 수요일도 나오고 이제는 오후 시간에도 그러다 보면 이제는 구역도 뭔가 계속 늘어날 것이고 그 예배를 지켜가는 것 또한 힘들 것입니다. 하지만 그 어려움 가운데 하나님을 선택할 때 우리가 90km를 바라볼 수 있고 180km로 나를 수 있는 그 순간 우리는 안전해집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그렇게 훈련시키십니다. 세 번째로 신앙인으로서의 소속감이 필요합니다. 독립운동가 도산 안창호 선생님은 민족을 사랑한 신앙인이었습니다. 그는 임종 당시 있던 목사님의 손을 잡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목사님, 낙심하지 마세요. 하나 하고 숨이 끊어졌다라고 합니다. 모르긴 몰라도 하나님이 우리 민족을 구해 주실 거예요 라는 이야기를 하지 않았을까 합니다. 자신의 목숨을 걸고 뛰어든 독립운동가는 죽음을 앞두고 마지막까지 민족을 위해 이야기했습니다. 무엇 때문에요? 소속감입니다. 그 소속감이 지금의 나라를 지켜왔으며 버티게 해주었습니다. 우리의 과거를 기억하도록 교육을 통한 민족성을 가르쳐줬으며 국가가 있어야 된다고 끊임없이 다음 세대에게 이야기했습니다. 기억해라. 너희가 종이었던 사실을 기억하라. 너희가 속국이었다는 사실을 기억하라. 대기업 면접 당시 있었던 실화입니다. 면접관이 물어봤어요. 6.25에 대해서 이야기해 주세요. 그러자 누구든지 잘 알고 있는 그 좋은 학교를 다녔던 학생이 면접자가 이렇게 이야기했다라고 합니다. 일본과의 전쟁입니다. 그래서 그 면접관이 기사를 냈어요. 그래서 한참 이슈가 되었던 것입니다.
소속감이란 우리의 과거를 기억하는 것입니다. 과거를 기억하며 지금을 살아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과거에 얽매이라는 것이 아닙니다. 과거에 얽매이게 되면 고통 가운데 살아가죠. 그때 감정만 가지고 살아갑니다. 아닙니다. 얽매이지 말고 그때의 잘못을 기억하며 지금을 살아가고 그때의 힘들고 어려웠던 상황을 기억하며 지금을 감사할 수 있게 그렇게 살아가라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로 이스라엘은 초막절을 지킵니다. 레위기 23장 43절의 말씀입니다. 이렇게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렇게 하여라. 너희의 자손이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이집트 땅에서 인도하여 낼 때에 그들을 초막에서 살게 한 것을 알게 될 것이다. 나는 주 너희의 하나님이다. 아멘. 과거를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초막절을 지키는데요. 이스라엘은 어떻게 살아왔는지 기억하라는 것이죠. 그래서 아직도 그들은 초막절이 되면 천막을 들고 광야로 나아갑니다. 광야에서 하루하루를 살아갑니다. 광야로 갈 수 없다라면 집 앞에 마당에서라도 텐트를 치고 그곳에서 삽니다. 아빠 더워. 왜 여기 있어야 돼? 우리 조상들이 40년 동안 이렇게 살았어. 왜? 그 전에는 430년 종으로 살았어. 진짜 어떻게 근데 이렇게 살 수 있겠어? 하나님이 우리를 지금 이렇게 살아갈 수 있게 해주신 거야. 말로만 역사 공부로만이 아닌 삶으로 기억해 나아갈 수 있도록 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은 초막절을 지켜가며 과거를 기억하고 지금을 감사하며 살아가는 소속감을 갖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권능으로 종살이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독수리의 날개로 감싸주십니다. 그 결과 지금을 살아갈 수 있다는 기억이 민족의 소속감으로 유지시켜줍니다. 그렇게 신앙을 물려주고요. 그렇게 은혜를 물려줍니다. 과거에 얽매여서 감정에 젖어 사는 어리석은 모습이 아닙니다. 과거를 기억하며 살아야 지금을, 내일을 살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처음 가정을 꾸렸던 기억 생각하십니까? 처음 자녀를 만났을 때의 기억, 처음 입사했을 때의 기억, 처음 임직을 받았을 때의 기억, 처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나의 십자가였구나라는 것을 생각했을 때의 기억 말입니다.
그 기억이 가정이라는, 직장이라는, 신앙이라는 소속감을 단단하게 만들어 줍니다. 그 기억에 불평과 불만의 마음이 아닌 감사와 기쁨의 마음으로 우리를 안전하게 지켜줄 것입니다. 그리고 그 기억이 나의 삶의 의미로 다가올 것입니다. 사랑하는 갈릴리교회 모든 성도님들, 여러분들의 삶의 의미는 무엇입니까? 여러분들은 무엇을 추구하며 안전을 생각하며 살아가십니까? 여러분들이 아끼는 소속은 어디에 있습니까? 오늘 하나님은 시내산에서 모세에게 친히 알려주십니다. 모세야, 그리고 이스라엘아, 내 창조의 의미는 너희들이다. 나는 복음을 통한 구원의 안전을 주고 싶다. 그 이유는 너와 내가 가족이기 때문이다 라는 소속감을 알려주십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이야기하십니다. 35년 전 이 땅에 세우신 우리 갈릴리 교회가 너의 삶의 의미이자 안전한 하나님의 집이며 내가 속한 하나님의 나라라고 이야기해 주십니다. 이번 한 주간 주님이 허락하신 우리 갈릴리 교회가 삶의 의미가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갈릴리 교회가 우리의 안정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이 허락하신 이 갈릴리 교회의 소속이 구원의 방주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